만약에 AP 수업이 너무 많아서 좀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 수업들을 듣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AP World History, AP Language, AP Chemistry, 그리고 AP Statistics 이렇게 되어 있다면 어떤 과목을 정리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학생 환경과 지원하려는 전공과 이런 것에 따라서 많은 변수들이 있겠지만은 일반적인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려보면 AP World History라든지 AP Chemistry라든지 AP Language라든지 이러한 과목들은 전부 다 core 과목에 해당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 AP Statistics는 여기 안에서 유일하게 elective 과목입니다. 그래서 만약 정리를 하자고 하면 AP Stat을 정리하는 것이 좋은데, 근데 주의할 점이 영어나 수학이나 과학이나 Social Studies 안에서 9학년 때부터 12학년 때까지 빠지지 않고 모든 과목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번 해당 학년에 AP Stat을 빼버리게 되면 수학 수업이 하나도 없다 이랬다면 AP Stat을 빼면 안 되고 다른 과목을 빼셔야 되고요. 그거 말고 수학이 있다 그랬을 때만 이 AP Stat Elective 과목을 빼주시길 바랍니다. 기준은 core 과목 위주로 수업을 가져가셔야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